내가 돌아간다.
힘들지 않아요? 내가 잡아드릴까요?
이야 동무들아 기다려라 이나도 난실로 왕성가라.
네?
이야 하늘 같은 우리 임금 맹인 불려라 산지요.
아이, 어디 가요? 아, 항상. 아니, 뭐더게? 맹인잔치.
일리야 일리야 니나도 난실로 내가 돌아간다.
영감! 영감, 영감, 땡감, 꽃감, 우메, 우리 망하는 영감 팽 안 왔어? 영감, 영감!
어디 나갔어?
꽃감! 그래, 망하는 영감.
어디 불렀어?
아니, 그냥, 아니, 멋지다, 따나.
확인해.
됐다, 그냥 귀까지 먹었어.
아유 아유 아유.
시방 다른 것이 아니고 팔도 맹인들이 싹 다 항상 맹인잔치에 간다 아니요?
에, 에. 뭐? 항상 맹인잔치를 연다고? 어, 어, 어.
이, 저, 저, 심황후가 지금 아버지를 찾은다고 전국에 있는 맹인들을 싹 다 오라겠다니. 우리는, 우리는 그냥 일하고 가만히 있어.
아이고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그 나라에서 협조 그 협조해야지 협조해야지.
그제라 그제라. 아이고 영감, 우리 조만간 얼마나 잘 거요. 담배대 신바람이랑 요방 신바람 시리게
여기 좀 앉아, 앉아가지고 찍어요.
아, 괜찮아요. 앉으세요.
다리 아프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리, 어.
저 건너 황치
이.
다
아니야.
아, 왜라?
아이 그놈이 얼마나 우먹은 놈이지 안가.
아니, 우멍하면 지가 우멍했지 내가 무엇을 쨌다 그래요?
옛말에 십벌 지목이다 그랬네.
예? 씨불
십을 십벌 지목 그런 게 말이여. 열 번 찍어서 안 넘어가는 나무가 없다 요 말이여. 그런 게 아니야.
아니, 나를 이 뺑이를 뭘로 보고 말이여?
에?
나는 열 번 아니 백 번을 찍어도 안 넘어가.
에.
사람을 뭘로
에, 우리 뺑뺑이나 혈연주를 내 진작에 알고 있었구만.
민재라.
<laughs> 그러면 내가 얼른 그런 집에 갔다 올라네.
예. 영, 영감이 간다고?
어, 내가 얼른 갔다 올라네.
영감, 오늘 어째 벌써 차가 자빠져고요.
아이 그게 무엇이 그냥 팍 하고 자빠져버려 내가.
아따, 그게 앞도 안 보이는 양반이 어디를 간다 그래요? 네, 잘 보이는 내가 팽하니 갔다 팽하니 와볼게라.
네. 뭐? 핑! 팽!
예.
아, 안 하네, 안 하네. <laughs> 어이 덕이네.
아이고 여기 있어 여기 여기.
덕이네.
자자 팔 팔.
예.
팔을 앞으로 쭉 내미시오.
예.
예, 내가 해주지. 자자자자자.
어.
얼른 댕겨 올란게.
예.
영감은 영감 좋아하는 여 담배나 딱 잡수고 계셔. 자, 손.
예.
제가 번쩍하네. 나 댕겨요.
예, 그러세, 그러세. 에이, 덕이네, 덕이네.
예.
그런 말이요. 문, 거기 뭐냐. 안에는 절대 들어가지 말고 대문 밖에서 얼른 말만 전하고서.
걱정하지 마시오. 나 댕겨요.
말 안 돼. <laughs>